영등포에서 클리어하시고 우리 저기
저 가수도 오셨습니다.
어, 스포츠 댄스계 여왕 신현숙 선생님.
여기. 예. 네. 네. 스포츠 댄스 줌바가 요즘에 이제 너무 코로나 때문에 스포츠 댄스.
우리 우리 저쪽에
아니 안 해도 돼 여기 나는
네? 예, 예, 예. 네.
내 여기 그 정회원으로 가입해라.
아, 참 이제 그 네. 아, 저기 우리 교수님이 한번 와서 건배 좀 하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우리 늦게 오신 분들은 그 후에 삼배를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맥주 오백 씨씨 세잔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통닭과 이제 바베큐를 맛을 보실 것인데, 원래 이제 회비를 오만 원으로 걷자 그러다가 너 제가 너무 비싸다 이만 원으로 해가지고 개인당 이만 원씩 회비를 이제 각출해가지고 이렇게 받아서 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우리 또 최고의 가정의 대표님도 오셨고 교수님도 오셨는데, 대표해서 여기서 사실 노란통닭의 홍보대사 오셨습니다. 이춘희 우리 가수님께서 잠깐 무대로 나오셔가지고 이춘희 가수님 한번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이춘희 가수님이 저기 사모님 우리 노랑통닭 홍보대사세요. 노랑통닭 홍보대사. 네, 노랑통닭 홍보대사. 예.
노랑 먹었을까 봐.
네, 그래서 네, 립스 치킨 다 죽었어요 이제 옆에 있는. 예. 네, 그래서 잔을 하나 이렇게 좀 저, 저기 소주 하나 주시고, 네, 잔 하나 주시고, 네, 저기 잔 하나 이렇게 소주 하나 어디 갔죠? 아, 저거 저거 세 잔 하나 주세요. 세 잔 하나 주시고 저기 소주 좀 따라 주세요. 자, 네, 네, 자 이렇게 해서 아, 회비는 우리 조정에 왜 나한테? 아, 이렇게 이렇게 받으시면 돼요. 예. 그럼요. 이런 건 해야 돼요. 아, 일단 우리 또 이춘희 가수님을 잠깐 설명드리자면요, 노래만 잘하는 게 아니라 연극, 그 다음에 삼박자, 그러니까 노래, 춤, 연기가 다 잘 되십니다.
형님 여기 앉아가지고 내가 고생시켰어요.
그리고 이제 제 친구인 지교수는 오늘 노래를 안 했어요.
죄송해요. 예.
지교수가 노래를 안 했어요. 근데 우리 이춘희 가수는요, 정말 그 노래면 노래, 춤, 댄스까지 완벽하기 때문에 오늘 또 스포츠 댄스의 우리 기재이신 우리 대표님 원장님까지, 그리고 스포츠 댄스는 청정지역, 줌바가 요즘에 좀 문제가 있고요. 스포츠 댄스는 지금 청정지역입니다. 여러분들 많이 좀 이용해 주시고, 이춘희 우리 가수님께서 건배지와 함께 노래 한 곡 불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한번 주십시오.
아, 내가 좀 기다렸다가
네. 네. 와우. 네.
오자마자 시키니까 그러지 말고.
와우. 네.
맥주 주세요.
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여기도 어.
어,
이건 좀
이 자리가 좀 노래 부르기는 좀 미숙한데 저희들 노래 한번
음.
예, 좋죠.
노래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신나는 노래는 아니더라도 조용한 노래를 제가 좋아하니까 제가 조용한 노래로
네. 네. 아, 괜찮아. 왜냐면 지금 통닭들을 위해서 묵념을 해야 됩니다. 통닭을 우리가 먹었기 때문에 통닭을 네, 좋은 나라 갈 수 있도록. 예.
한 잔 더 하고 네.
네, 한 잔, 예, 감사합니다. 예. 네. 우리 또 조정의 누님처럼 아름다우시고 노래도 잘하시는 분입니다. 그리고 맨 마지막엔 조정의 누님이 노래를 불러주실 거예요. 네.
자, 현미의 조, 어, 보고 싶은 얼굴 예, 불러드리겠습니다.
아, 보고 싶은 얼굴.
눈을 감고 걸어도 눈을 뜨고 걸어도 보는 것은 초라한 모습 보고 싶은 얼굴 거리마다 물결이 거리마다 발길이 휩쓸고 지나던
또 가방 여기 어. 어, 정호상 전에 한번 뵀었는데. 네. 새로 명함 만들었어요.
허망한 거리에 눈을 감고 걸어도
네. 아니, 새로
눈을 뜨고 걸어도
옛날 거 명함 다시
보이는 것은 초라한 모습 보고 싶은 얼굴.
예전 거.
여러분 앵콜!
예. 건배제 한번 하셔야죠. 건배제.
아, 갑자기 그 술을 따라줘야 건배제를 하지.
네. 아, 술 한 잔 따라 드려야죠. 술 한 잔. 저기, 예. 그래서 제 꽃미남이 이거 해야 되는 겁니다, 이제. 예.
아이고 참.
네. 네.
무반주에 노래 잘하시네.
자, 하나 하나 더 하세요.
소리를 해야죠.
하나 더 하세요.
아니요.
네, 왔다고 소리만 하면
노래를 못하시는 분한테 우리가 우리 일반인들이 들을 수 없는 노래. 아니요, 저 다른 분한테 야, 양보.
예.
양보, 양보. 양보, 양보, 양보.
칠이 네 개 나와요.
맞춰서 이렇게 손 한번 흔들고 건배제. 네, 지하자.
저 앵, 한곡 더 한대. 한 곡 더 한대.
빠라빰빰빰빰빰 짠짠짠짠짠짠 바람에 아니요.
바람에 날려버린 허무한 맹세였나. 첫눈이 내리던 날 안동역 앞에서 만나자고 약속한 사람.
가사 잊어.
어떻게 하지? 가사를 또 잊어버렸어. 이 노래를 처음 불러봐요.
거기까지.
들어와요. 처음 부르면 안 돼. 조금만 해서 조금만 해서. 따라라 라라라라라. 아유 미안합니다. 따라 아유 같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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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작 같이 그래 같이 같이 같이
처음부터 해요. 처음부터. 자, 자, 자 하나 둘, 둘 같이. 좋아요. 자, 하나 둘 셋 넷.
바람에 날려버린
날려버린 허무한 맹세였나. 다같이.
아 첫눈이
내리는 날 안동역 앞에서 만나자고 약속한 사람. 따라 새벽부터 새벽부터 오는 눈이 무릎까지 덮는데
새벽부터 오는 안 오는 건지
건지 못 오는 건지
버리는 사람아
안타까운 내 마음만 놓고 놓는다.
내
기적 소리 끊어진 밤에.
아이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그 화장실 역시 팬클럽들이 지금 화장실 가겠다고 지금 다섯 명이 지금 왔어요.
미안합니다. 아유 미안합니다.
팬클럽들이 지금 대기하셔야 돼.
노래 참 신나는 거 안 하니까 내가.
여자들한테 지금.